자, 안녕하세요. IBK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개그맨 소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IBK 삼 끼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바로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세계문화유산 수원화성이 있는 바로 오늘 네 번째 맛집 수원입니다. 예. 전 여기 낯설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수원 근처에 살아가지고 주말 때마다 저희 강아지랑 함께 여기 산책하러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진짜로 숨은 찐 맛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 맛집을 소개시켜줄 우리 IBK 사인들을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봄처럼 오늘 화사화사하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야, 우리 IBK 우리 핑클 모셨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서 누가 성유리 씨인가요?
아유.
많이 배고프시죠?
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맛집 출발! 자, 가시죠. 자, 자, 어느 쪽 이쪽으로 가실까요? 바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신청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어요?
전 지점에서 같이 기업 고객팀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네. 아, 옛날에 한 지점에 크루였구나.
네, 네. 근데 이제 같은 팀이기 때문에 식사를 점심에는 교대로 해야 되다 보니까 같이 먹을 기회가 없어서 예, 여기 맛집도 보고 예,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게끔 해서 신청을 해봤습니다.
아. 네. 아, 네네. 음. 네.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IBK 삼 끼가 벌써 네 번째 시간이거든요.
네.
이 혹시 이 반응이 어떤지. 네.
좋아요.
아, 좋아요?
네.
네.
아, 진짜요?
저 일 회 전주집 봤거든요.
아, 진짜 보셨어요? 와.
근데 제가 예전에 을지로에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또 근무한 적이 있어서 그 옛날에 그 전주집의 모양은 아니지만 현재는 그건 아니지만 옛날 전주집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리모델링가 바뀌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와, 맞네, 맞네.
어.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와. 네.
수원하면 제일 유명한 게 갈비, 갈비.
수원하면 솔직히 갈비잖아요.
네.
왕갈비잖아요.
아니에요.
수원하면 왕, 왕갈비 먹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그 상식을 깨야죠.
아.
편견을 깨야죠.
네.
야, 역시 리더. 오. 야, 네 분이 가니까 여기 산에, 예? 여기 수원화성이 사네요. 약간 런웨이 같은 느낌 나네요. 야.
뚠뚠 뚠뚠뚠. 야, 뚠뚠뚠뚠. 와!
존앤진 피자. 와.
존앤진 피자 귀엽네 맛있게 먹겠네.
맛있게 먹겠네.
음. 오.
진짜 잘 드신다. 맛있게 잘 드신다.
음.
혹시 올해 혜영 씨 목표 같은 게 혹시 있으신지, 우리 팀장님? 네.
어, 없는데.
아, 역시 이게 팀장님만의 약간 다음 그.
안 할 거야? 방송 안 할 거야?
네.
제가 지금 드럼을 배우고 있거든요.
오.
그죠?
지금 네 번, 네 번 레슨 갔는데 다음번에 가면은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을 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
와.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가 결혼 십 년 차가 되어서 제가 애견인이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 두고 멀리 여행을 잘 못 갔는데, 네, 그죠?
네. 아, 맞아요. 저도 이제 반려인이다 보니까 강아지를 데리고 어디 여행 가기 약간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네, 그래서 조금 지인한테 맡기고 예, 결혼기념 여행을 가는 게 목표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오.
혹시 가보고 싶으신 나라나 혹시?
일단 멀리.
아, 멀리. <laughs> 그러니까. 네.
우리 엘리미는요.
네.
어,
뭐지? 없어.
잘해라.
<laughs>
잘해.
난리가 났어 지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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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선 대리님은요 사랑스러워요.
네. 음.
에이.
제가 같이 있을 때 다시 태어나면
에휴.
네.
맞아.
미선이랑 결혼할 거라고 했어요.
맞아, 맞아.
아, 그 정도로.
내 의견은, 내 의견은. 나 안 태어나. 정연이도 완전 호감형.
다시 오는 거.
누구한테나 잘 마음을 열고, 음, 남이 하는 것보다 자기가 더 하는 거에 마음을 더 쓰고 있어요.
음. 음.
정말?
네.
근데, 근데 얘기하면서 둘이 약간 눈시울이 약간, 예, 약간 글썽글썽 거리는 것 같은데, 어.
마음이 예쁜 아이. 마음이 예쁜 아이. <laughs>
진짜 울어요, 얘.
아, 진짜요?
어, 눈, 어, 눈, 어, 눈물의
아니, 같이 일했을 때
음.
여왕 두 명.
많이 도움 받았어요, 진짜.
아, 진짜.
많이, 많이.
오늘 되게 뜻깊은
눈물의 여왕은 둘이.
아유 눈물이 나네.
시간인 것 같네, 진짜. 어.
어머, 진짜.
<laughs> 나 함께 하면서
미쳤나봐.
아니, 얘는 진짜 이래.
미쳤나봐, 진짜.
어, 되게 애틋하네. 자, 그럼 먼저 우리
팀장님부터.
꽂아요?
팀장님부터. 네.
꽂아요?
나와라. 아이.
길게. 자. 꼭 눌러주세요. 어, 자. 평소에 운이 좋으신 편이세요?
그냥 그래요.
아, 그냥 그래요? 자.
시크해졌어.
응.
어, 저.
어.
운과 아.
진, 어, 어, 어.
자.
자, 자.
이 와중에 먹고 있어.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행리단길 일 세대 감성 맛집 존앤진 피자 맛보러 오세요.
오세요.
와.
됐나?
우리 아, 광고 모델 어떠셨어요? 광고 모델 존앤진 피자 광고 모델 어떠셨어요?
처음 먹을 때 치즈가 완전 폭포추 내려와가지고 인스타 이런 거에 올릴 수 있는 그런 맛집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피자도 피자인데 소스가 참 맛있습니다.
네. 아, 지금 소스만 거의 한 네 번 리필하지 않으셨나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비케이님과 함께하는.
맛있는 여행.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정말 잘 먹었습니다.